제네시스 플래그십 대형 세단 지구공입니다. 지구공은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의 포문을 연 이큐구백의 페리 모델로 이천십팔 년 첫 선을 보였습니다. 대형 고급 세단으로 이미 브랜딩이 된 에쿠스를 등에 업고 이큐라는 이름을 사용했으나 그에 따르는 올드한 느낌까지 따라와 아쉬운 브랜딩이 되고 말았습니다. 내수 전용 이큐구백을 버리고 드디어 본명 지구공을 되찾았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현대차를 탈피했으나 한편으로는 호불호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여전히 벤츠 S클래스, 비엠더블유 T시리즈, 아우디 에이팔, 그리고 렉서스 엘에스와 경쟁하긴 역부족하였으나 국산차 중 최고 수준이면 이견이 없었습니다. 물론 가격 또한 시작가 팔천만 원부터 최고가 일억 육천만 원까지 프리미엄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완전히 새롭게 탄생한 현 지구공을 출시하기 전까지 삼 년간의 짧은 차생을 마치게 됩니다. 과연 이큐구백의 페리 모델인 요 지구공이 프리미엄이란 말이 걸맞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우리 동네 자동차를 보고 계시며 구독과 좋아요를 갈구하는 저는 우동식입니다.
우리 동네 자동차.
에쿠스부터 이큐구백을 지나 동일한 삼 점 삼 터보, 삼 점 팔, 오 점 영 세 가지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얘는 브이식스 삼 점 팔 삼백십오 마력 사십 점 오 킬로미터 토크를 가진 자연흡기 심장입니다. 현 사 세대 지구공은 삼 점 오 터보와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 두 가지 powertrain만 판매 중에 있습니다. 지구공 외장 컬러는 흰, 검, 회, 기본 무채색 삼총사와 파랑과 빨강이 있습니다. 의외로 컬러가 다채롭습니다. 얘는 깔끔한 흰색, 신형엔 무광도 있습니다. 무광 관리하기 힘든데. 엘이디 전구의 성형의 용이함을 한껏 이용한 램프를 가로지르는 가늘고 기다란 주간 주행등, 방향지시등을 겸하고 있습니다. 위아래 사구 전조등. 안쪽을 자세히 보면 격자무늬로 되어 있는데 이걸 여기저기 엄청 넣어놨으니 그걸 찾는 재미도 있습니다. 육각형이었던 이큐구백에서 오각형으로 변경. 제네시스를 상징하는 crest 그릴은 대각선으로 촘촘한 격자형을 띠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슈퍼맨. 에어 인테이크는 그릴 모양에 맞춰 양옆에 가로로 기다란 형태로 띠고 있으며 찐입니다. 그 안에 크롬 가니쉬. 이렇게 제네시스 엠블럼. 그래, 그릴과 보닛의 엠블럼 덕지덕지. 정말 별로라니까. 이거 얼마나 깔끔하고 좋아. Good job 제네시스. Fender and air intake 인척하는 크롬 가니쉬.
주간주행등과 줄맞춘 기다란 방향지등을 겸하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엠블럼의 십팔 인치 휠, 물론 십구 인치까지 있으며 현행 모델은 이십일 인치까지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본닛 맨 앞부터 쭉 해서 트렁크 lid 끝까지 약간 앞과 뒤가 떨어진 듯한 캐릭터 라인을 보여줍니다. 허리 라인은 휀다부터 이어져 움푹 들어가 있으며 로커 패널엔 굵직한 크롬 가니쉬. 리무진이 아님에도 이 열 문과 창문 크기는 일 열 대비 압도적으로 큽니다. Chauffeur driven임을 강조하기 위함일까요? 트렁크 lid엔 이렇게 엣지를 줘 리어 스포일러 역할을 합니다. 역시 엘이디의 용이성을 이용해 기존 램프와 완전히 다른 두 줄로 굵직한 선형의 리어 램프. 여기도 격자무늬 샥샥샥샥샥. 왠지 요 윗부분만 방향지시등일 듯한데 두 줄 모두 꿈뻑 꿈뻑. 그러고 보니 앞뒤 방향지시등 모두 sequential 타입이 아닌데? 음, 범퍼 하단에 굵직한 크롬 가니쉬, 그 안에 반사판과 후진등, 이렇게 가이드 기능이 있습니다. 보이죠? 이거 이거 이게 쭉 그릴과 동일한 오각형의 대구경 듀얼 머플러 찐입니다. 리어 램프 사이엔 제네시스 레터링, 모델명 G는 제네시스, 구공은 제네시스 대형 세단 세그먼트를 말합니다. 앞과 마찬가지로 덕지덕지 붙이지 않아 매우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큐구백의 페리로 나왔으나 외관은 풀 체인지급의 변화를 보여줍니다. 물론 현행 지구공은 더욱 어마어마하게 변했습니다. 육중해 보이는 거대한 차체는 고급 대형 세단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 골프백 당연히 들어갑니다. 국산차답게 넉넉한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골프백 세 개는 들어가겠는데? 양쪽에 망사로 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요걸 이렇게 내리면은 공간을 더 쓸 수 있습니다. 아래엔 수납 공간과 비상 키트가 있습니다. 당연히 전동이고 이걸 누르면은 트렁크와 차문이 동시에 잠깁니다.
앞서 말했듯 이 열 문 크기 큽니다. 아무튼 비좁은 공간에선 타고 내리기 불편할 듯 합니다. 헤드룸 공간 괜찮습니다. legroom 공간 뭐 말할 것도 없지 이건. 기본 모델이라 슬라이딩이나 등받이 각도 조절 없습니다. 하나 굉장히 안락합니다. 원터치 끝까지 내려갑니다. 소심한 도어 포켓, 양쪽에 백 포켓, 누가 봐도 서류 정도만. 송풍구, 그 아래를 열면 십이 볼트 두 개, 유에스비 없습니다. 거대한 팔걸이, 컵홀더는 이렇게. 일 열 조작부에 버금가는 이 열 조작부, 작은 디스플레이와 이 열 공조기, 보조석, 등받이 조절, 엉뜨, 락, 후면 블라인드, 엉뜨, 보조석 슬라이딩, 미디어 조작 버튼과 조그 다이얼. 호호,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콘솔 박스, 여기에 십이 볼트와 유에스비 에이 각각 한 개씩. 이큐구백은 세월이 있으니 그렇다 치는데 얘는 좀 잘못된 거 아닌가 싶습니다. 뭔 유에스비를 이렇게까지 아끼나? 천장엔 이 열을 위한 큼지막한 거울과 조명. 얘는 지구공 중 기본 트림인 럭셔리입니다. 최상위 트림인 프레스티지와 비교시 이 열이 빈약합니다. 듀얼 모니터는 차치하더라도 가장 기본이 되는 응시, 그리고 전동의 메모리 시트도 없습니다. 럭셔리 트림은 chauffeur driven용으로는 많이 섭섭합니다. 전동, 응시, 전동 블라인드를 단돈 이백팔십만 원에 해결해주는 마법이 있었는데 아깝습니다. 현 지구공 이 열은 누가 봐도 요즘 모델다운 고급스러움을 보여줍니다. 일 열 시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역시 기본 트림이라 최고급 나파 가죽은 아니나 꽤 훌륭합니다. 당연히 풀 전동입니다. 허벅지 연장, 방석, 등받이, 헤드레스트, 허리 받침대 조절. 일단 의자가 되게 크고 잡아주는 것보다 편안함을 강조했습니다. 푹신하지도 딱딱하지도 않고 적절합니다. 동시대 대형 플래그십은 일 열은 물론 이 열까지 마사지 시트가 있었는데 얘는 없습니다. 아예 없습니다. 옵션에도 없습니다. 메모리 시트, 내창문 모두 원터치, 닫히는 것도 원터치.
역시나 소심한 도어 포켓. 소심해. 이제는 삼성전자 자회사인 하만 인터내셔널의 계열사 렉시콘. 에쿠스부터 제네시스까지 쭉 렉시콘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현 지구공은 뱅앤 울룹슨으로 변경됐습니다. 플래그십다운 좋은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계기판 밝기, 측간경보, 차선 이탈 방지, 이에스씨, 주유구, 트렁크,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핸들 조작은 전동이며 앞, 뒤, 위, 아래 모두 가능합니다. Paddle shift. 요 막대기는 내리면 왼쪽, 올리면 오른쪽. 풀 디스플레이 계기판이 아니라 가운데 좌우 번갈아 나타납니다. 아시죠? 요즘은 이렇게 보여줍니다. 스텔스 되지 말고 고민 없이 오토. 좋은 질감과 적당한 크기의 운전대. 그릴이 오각형이면 홈커버도 오각형이면 더 괜찮지 않을까? 가운데 제네시스 엠블럼, 양쪽으로 미디어 조작 버튼 및 크루즈 조작 버튼, 에이치유디 있습니다. 시야는 대형 세단답게 좋습니다. 십이 점 삼 디스플레이. 이큐구백엔 안전성의 이유로 부분 터치만 됐으나 풀 터치로 변경. 화질 좋은 이분할 around view. 구독 누르시면 저처럼 잘생겨지십니다. 운전자를 놀래켜준 다음에 하차 후 운전자 몰래 후방 카메라에 얼굴을 들이미는 챌린지가 여러 플랫폼에 유행하던데 목숨을 담보로 하는 장난은 절대 금물입니다. 모니터를 보지 않고 숄더 체크하는 운전자들도 제법 있으며 후진기어 변경 시 화면 들어오는데 약간의 시간차가 있는 경우도 있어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 장난으로 실제 많은 사상자가 나왔다고 하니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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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물입니다. 나 홀로 비상등, 바로 아랜 아날로그 시계와 송풍구, 물리 버튼과 다이얼 조합의 미디어 조작부는 맵, 내비 차이가 뭘까요? 라디오, 미디어, 굳이 이걸 나눌 필요가 있을까요? 즐겨찾기, 셋업, 양쪽 다이얼은 볼륨 다이얼과 내비일 때는 맵 크기 조절, 라디오일 때는 주파수 조절입니다. 역시 물리 버튼과 다이얼 조합의 공조기. 이큐 구백 대비 버튼 수를 줄였다고는 하나 여전히 이쪽 삼 단 조작부는 너무 과하다 싶습니다. 터치스크린 조작보다 물리 조작 버튼이 직관적이어서 좋은데 이렇게까지 많다 보면은 전혀 직관적이지 않지 않나요? 이렇게 보니 이십 세기까지 유행하던 대형 오디오가 <laughs> 생각납니다. 우리 집에도 있었는데. 현 지구공은 물리 버튼을 한 줄로 정리, 별도의 터치 조작부로 변경됐습니다. 팔 단 미션을 탑재한 기어 레버, 왼쪽엔 카메라, 주차 센서, 아이에스지, auto hold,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는 이렇게 comfort, 스포츠, eco, custom. 전에 파사트랑 똑같은데? 어, 되게 없어 보여. 계기판은 아쉽게도 이큐 구백과 동일한 full 엘시디가 아닌 아날로그식 타코메타와 그 사이에 작은 모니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시인성은 좋습니다. 수납 공간엔 무선 충전기, 유에스비 A, 미디어 조작 버튼 및 조그 다이얼, 그리고 엉뜨 엉시, 손뜨, 뒷창문 블라인드, 조수석 엉뜨 엉시, 여기엔 컵홀더. 팔걸이 아래 버튼을 누르면 콘솔 박스가 우아하게 열립니다. 나쁘지 않은 공간에 두 개의 십이 볼트, 유에스비 따위 없습니다. 운전석에서 조수석 시트 조정 가능한 walk-in 기능. 이큐 구백의 옵션과 인테리어 거의 그대로. 장점뿐 아니라 단점도 거의 그대로. 지구공 내장 컬러는 블랙, 브라운, 그리고 바닐라 등 다양한 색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얘는 하바나 브라운, 바닐라 베이지 투톤. 여기에 꽤 큰 차이점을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시트 컬러 기준으로 천연 가죽 투톤은 대시보드 아래쪽을 나눴으며 나파 가죽 투톤은 대시보드 위쪽을 나눴습니다. 천연 가죽의 이 투톤 디자인은 안정감도 없고 그렇다고 고급스럽다는 느낌도 안 듭니다. 나파 가죽 옵션은 대시보드, 도어 트림, 센터 콘솔 등 나무 부분이 나무결이 느껴지는 무광 real wood이나 천연 가죽은 이렇게 번쩍이는 wood grain입니다. 번쩍번쩍 내 머리처럼. 실물을 보면 고급진 차이가 어마무지합니다. 물론 고급스러운 투톤의 나파 가죽과 real wood를 단돈 삼백이십만 원으로 해결해주는 마법이 있었습니다. 송풍구, 크롬 몰딩이 대시보드 가운데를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아주 소심하게 들어간 무드등. 낮엔 잘 안 보여. 이만합니다. 나쁘지 않네. 탈부착이 가능하여 옆을 가릴 수가 있고 거울과 조명이 있습니다. 실내등. 오, 은은해. 선글라스 수납함. 하이패스 일체형 룸미러. 이큐 구백에서 지구공으로 이름이 변경되며 익스테리어는 굉장한 변화를 줬으나 사실 인테리어는 거의 복붙 수준입니다. 물론 재질의 고급스러움과 뛰어난 마감 품질을 보여주나 번잡하게 너무 많은 물리 버튼, 묘한 컬러 조합 등은 이젠 올드한 느낌을 줍니다. 현 지구공은 요즘 추세에 맞춰 확실히 단순, 단정해졌습니다. 내비게이션 자동 무선 업데이트, active noise canceling, 조수석 무릎 에어백, 그리고 더욱 업그레이드된 에이다스 등 많은 편의 및 안전장치가 추가되어 대형 세단의 능력치를 끌어올렸습니다. 허나 대형 세단이면 전적으로 동의하나 뭔가 어색한 익스테리어와 올드한 인테리어는 글쎄 프리미엄 플래그십이라 하기엔 정말 별로입니다. 이큐구백은 제네시스 브랜드라고는 하나 이전 세대인 현대차의 에쿠스 후속 모델임이 강조된 덕에 타 프리미엄 브랜드와 큰 비교를 하지 않았습니다. 동시대에 꽤 훌륭한 편의 및 안전장치를 보여주기도 했고요. 허나 얘는 아무리 페리라 하나 지구공이라 명명하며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 기함이라 하기엔 감성이나 능력이 기대에 못 미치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 새롭게 선보인 현 지구공이 호평일색에 그렇게 인기가 많았던 건 아마도 이 모델의 큰 아쉬움에 대한 반발력도 한켠에 있지 않았을까 합니다. 제네시스 지구공, 높은 알피엠을 사용한 고속주행 시 뛰어난 성능, 대형 세단에 어울리는 부드러운 변속, 허나 저속에서 조금은 답답한 초반 토크, 평이한 제동 성능과 핸들링, 뛰어난 엔브이에이치, 성능을 올리려 조금은 포기한 승차감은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다 둘 다 어정쩡한 상황을 만든 듯해 무척 아쉽습니다. 여타 프리미엄 브랜드와 비교시 아쉬움이 묻어나지만 국산차 최강임은 확실합니다. 국산 최고 차량, 현 지구공을 위해 많이 포기했구나. 현...
우리 동네 자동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